예, 오늘은 인어 퀘스트입니다. 여기가 지금 그 머메이드 마을입니다. 남롱깃 대륙에 있고요. 머메이드에 와갖고 지금 이 여관이거든요. 이 여관에 들어와갖고 그 이 여자가 말을 해줍니다. 예쁜 무희가 술집에 온대요. 잠을 자라고 청합니다. 저녁까지 잔다로 이제 딱 정하면은 지금 밤이 딱 되면서 술집에 갈 수가 있어요. 바로 옆에 이제 술집입니다. 술집 가면은 무희가 등장을 할 건데 이게 연출이 <laughs> 제 의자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예쁜 무희가 춤을 춥니다. 야, 이 완벽한 마무리. 그 박수를 칩니다. <laughs> 무슨 표정으로 박수 칠 필요는 없잖아. 여기서 하라는 대로 그냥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일 또 오래요. 그럼 알아서 여관에서 또 자동으로 잠을 재워줍니다. 또 가면 돼요. 아, 음악이 바뀌었습니다. 아, 열강의 도가니입니다 지금. 아, 너무 짧아, 아쉬워. 근데 뭔가 딱 뉘앙스를 남긴 채 도망갑니다. 또 말을 겁니다. 내일 또 오겠다고 아주 무희한테 중독이 돼가지고 이 세 번째가 마지막 공연입니다. 갑자기 같이 하자고 하는데 마치 그 이스팔의 다나가 생각나는 여자예요. 아, 춤도 배우지도 않았는데 아주 그냥 아주 자태가 우아하네요. 남자 캐릭이.
近頃よく来てくれるのね。
갑자기?
いけない、もう時間が。
갑자기?
비늘이 떨어졌죠. 인어입니다. 인어. 제가 이 퀘스트를 지금 3번을 실패했습니다. 왜냐면 여군주로 왔거든요. 여군주에서는 지금 세 번째 공연 이후에 이런 대사 없이 그냥 뭔가 말하려고 하다가 그냥 도망가 버려요. 그럼 지금 따라오라는 거야. 지금 비늘을 흘렸어. 유혹했죠. 유혹은 또 받아줘야지 상남자 아니겠습니까? 여자 군주로 하면은 이 퀘스트가 발생을 안 하더라고요. 세 번째입니다 지금.
にだけは見られたくなかったわ。
생선으로 변하니까 더 이쁘긴 하네요.
本当の姿を知られてしまった以上、もうここには来られない。さようなら。
いつ もそうなんです。
마스터는 뭔가를 좀 다 아는 눈치인데.
裏口から出て行った後、追いかけても 姿が見えないんですよね。
자식 카사노바인데? 이 자식 이거 맨날 쫓아나갔구만.
どうしても会い てえなら。
남봉꾼 자식. 동쪽 산의 사당을 이제 가야 됩니다. 여긴 제가 이 인어퀘 진행하기 전에 클리어를 했던 곳이거든요. 여기 마녀가 한 명 삽니다. 걔가 이제 LP 회복약을 파는데 그걸 다 사주는 게 좋아요. 마녀는 지금 저 지도상의 저 위치, 딱 요 위치에 있습니다. 특이하게 동굴에 집이 있어요.
人 形薬を作るには 材料を 集めにいかん。
이제 인어약 만들려면 재료를 갖다 달라고 하는데 바다제비의 둥지, 알껍질,
まずは海ツバメの巣、次は大きい鳥の卵の殻、最後 はアクア湖の水。
그리고 호수에서 물을 떠달랍니다. 아쿠아 호수.
ルドン高原にある手間 賃として1万が必要。
그리고 돈을 달랍니다. 이 망할 할망구가 이게 많이도 이게 원하고 있네. 이 바다제비의 둥지는 제가 이미 구했는데 토바 마을에 있습니다. 토바. 여기거든요. 요 토바 마을 지도에서 여기 긴데 아랫부분으로 가면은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사다리가 많이 보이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지금 제가 올라온 덩굴, 이 덩굴을 올라가다 보면은 요 끝자락에 있습니다. 아마 요 부근일 거예요. 요 부근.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다제비 알껍질을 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사바나. 여기 사바나 맵이 아마 안 뚫리셨을 텐데 사바나 맵을 뚫으려면은 장성 동문이나 장성 서문 이쪽으로 아마 여기가 초반에 뚫리기 때문에 일로 오시는 게 아마 빠를 거예요. 장성 서문이나 동문에 가셔서 여기 문지기들이 지키고 있는 곳에 가면은 못 지나간다 그래요. 지나가게 해줘 이렇게 떼를 쓰면은 이 자식들이 보내주지 않습니다. 근데 지나가게 해달라고 떼를 쓰면 열립니다. 여기 보시면 스텝 지역 이렇게 뜨죠.
이제 스텝 지역에 도착하셨으면 미니맵을 여시면 그 사바나 마을을 아직 못 찾았던 상태라면 그쪽 방향으로 퀘스트가 아마 마크가 뜰 겁니다. 그렇게 사바나에 도착하시고 미니맵을 열어보시면 여기가 알껍질의 위치입니다. 여기 찾기 되게 쉬워요. 그냥 계속 사다리 타고 올라오면 돼요. 바로 그냥 미니맵 따라가시면 여기 있습니다. 아니 왜 새둥지를 왔는데 보스가 뱀이야?
構えて。
약합니다. 너무 허접합니다. 허접하네요. 예, 괜히 생긴 것만 무섭게 생겨가지고 쫄았는데 쉽네요.
行きます。
일단 새를 구해줬는데 뺏어야지. 갑자기? <laughs> 갑자기 태어나네요. 알껍다고 구했습니다. 루돈고원의 이제 아쿠아 호수에 물만 찾으러 가면 됩니다. 위치는 이 아발론의 아래에 루돈 있습니다. 루돈. 거기에 아쿠아 호수가 여기 있습니다. 아쿠아 호수 오는 방법은 T8에서 루돈 고원 와서 루돈 고원에서 아쿠아 호수로 오면 됩니다. 이제 물만 담으면 됩니다. <laughs> 왜 이렇게 놀라? 더 이뻐.
そんな汚い手で触らないで。
너가 와라 그냥.
どうしてもここの水が必要なの？ならアクア湖の水を清める月光 の石を持ってきて。
또 뭘 쳐 갖다 달라네. 이게 장난하나 지금.
サバンナのどこかに 手先の器用な種族がいると。
월광의 빛을 또 찾습니다. 이쁜 값어치를 톡톡이 하는구만. 아주 도도해. 괜히 또 이게 지도만 보고 찾지 말고요. 사바나 들어가서 기록일지에 적힌 대로 주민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요 사바나 스텝 지역 맵에서 가장 남쪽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사바나 남쪽 군락이 뜹니다. 여기 물음표 보이죠? 남쪽 군락에. 여기로 들어옵니다. 짜이찌엔 닮았는데. 여행자님 어서 오시라더니 갑자기 몬스터 퇴치를 부탁하나? 짜이찌엔하고 이야기를 마치면 이제 마을 상태를 좀 봐달랍니다. 퀘스트 표시가 뜬 데서 계속 대화를 하면은 또 잠을 잘합니다. 바로 옆집 여관에서 이제 좀 잠을 잘게요.
<laughs> 잠자니까 갑자기 또 개미가 이제 출몰했습니다. 개미굴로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개미굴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개미굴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미니맵 보시면 지금 가장 북쪽 끝단 위치에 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됩니다. 모래굴이라는 곳에 입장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난데없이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하면서 이제 전투가 시작되네요. 전투가 끝났는데 이제 그 두더지네요.
タームに住処を占領されてしまいました。
두더지. 다 잡혀먹어서 아주 불쌍한 종족입니다.
多くの。
이 자식이 그럼 줄려면 주지 빨리 저기 또 들어가라네. 아, 이 자식 이거. 여관에서 잠을 자다가 난데없이 이제 개미 굴로 들어왔는데 더 깊은 개미굴로 이제 들어가랍니다. 이제 좀 흰개미 보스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아주 좀 강력해 보입니다. 저게 개미야 뭐야 이게. 에이리언 같은데요. 에이리언. 들어오자마자 그냥 입냄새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어우, 사무라이 개미네. 입냄새 사무라이 개미. 퀸. 뭐 쉽네요. 현재까지는 아주 쉽습니다. 그냥 이름만 퀸이고 그냥 떨거지네요. 떨거지. 그럭저럭 무난하게 클리어가 되네요. 그래서 얘가 월광이 입냄새 나는 놈인데 이게
おーい、
두더지입니다.
ありがとう。
두더지.
あなたは 命の恩 人だ。
저런 안경을 끼고 있으니까 어그로가 쏠리지.
モール 族もが器用 で買い物 が得意なんだ。
아이고 참. 다시 한번 말을 걸어줘야 됩니다.
たくさんあれば作れるよ。
또 뭘 모아오라네요.
この壺 に月の光 を集めてきてね。
야, 이게 굉장히 이게 기나긴 퀘스트의 여정이구나.
いっぱい必要だよ。
일단 달빛을 모아오라고 하는데요. 다른 데 가봐야 허탕이니까 아발론 왕국 마을 여관으로 갑니다. 왕인데 궁전으로 내쫓임 당할 뻔했습니다. 그래도 속박한다. 달빛을 이제 받습니다. 이제 개미굴로 다시 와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저도 기대가 됩니다. 인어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편이 될지.
月の光を集めてきたかな？はい、できたよ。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월광의 빛. 그리고 초반에 동굴들 막 돌아다니시다가 마석을 입수한다, 그냥 버리고 간다, 이런 선택지가 있거든요. 그 마석을 구해놓으신 상태면 이 친구가 마석 반지란 걸 만들어주네요. 자, 아쿠아호수로 이제 빨리 가겠습니다.
どうぞ水を持って行ってください。
이렇게 이제 물을 얻었고 바로 이제 동료가 가능합니다.
あら、イエちゃん、ごきげんよう。
인어가 이제 동료가 됐습니다. 귀때기 좀 어떻게 좀 해라. 다음 세대에는 귀때기 좀 어떻게 좀 하자. 자, 이제 또 마녀한테 또 가야 됩니다. 아, 인어약을 드디어 만듭니다.
ちょっと待って、俺
예. 아니, 또 딴소리 하는 거 아니지?
できた。ままさか人魚に会いに行こうって言うんじゃなかろうね。
맞아.
じゃがの、3 回使うと陸には戻れなくなるよ。
인어약을 3개를 줬는데 3번 다 사용하면은 죽는다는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気をつけな。
이제 마지막으로 머메이드 마을 가갖고 신이 나가지고 뛰어갑니다. 자, 진짜 더 이쁜 인어씨 나와주세요.
まさか人魚に会いに行こうって言うんじゃなかろうね。 <laughs> じゃがの、3回使うと陸には戻れなくなるよ。
내 사랑을 시험을 해보려는 건가 아니면 더 먹고 싶어지잖아 이거.
気を つけな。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그 춤 한번 춤바람에 이제 홀려가지고 지금 이러는 거잖아요. 그쵸? 춤바람 났네. 춤바람 나서 이제 인어가 되네 주인공이. <laughs>
あなたはいつかの私に会いに来てくれたの？
뭐라고 할까요? 뭘 전하고 뭘 전하고 싶은가? 이거는 뭘 전할 게 없는데.
一緒に踊ればあなたの気持ちは伝わるわ。さあ、来て。
춤바람이 또 다시 이제 물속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어우, 저 표정 어떡할 거야. 이거 여러분 절대 얘로 군주해갖고 하지 마세요. <laughs>
来てくれて本当 にありがとう。
좀 그래도 좀 잘생긴 남자로 하세요.
またいつでも会いに来てね。
여자로 하면 이쾌가 안 되니까. 또 만나러 와달라는데 두 번 먹어볼게요. 일단 또 춤바람 한 번 더 나러.
また来てくれたのね。
이게 홀리니까 안 올 수가 없잖아.
嬉しい。あなたと踊っているとなぜだか胸が熱くなるの。
정말 아름다운 명장면입니다.
ありがとう。
또 만나자네.
またあ なたに会える日を楽しみにしているわ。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또 만나야겠죠? 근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장은 해야겠습니다. 진짜 죽으면 어떡해. 이 게임은 진짜 죽일 게임이야. 세 번 사용하면은 육지로 못 돌아간다는데 죽는다는 소린지 아니면 뭐 마녀가 이제 나를 시험하려고, 사랑을, 우리의 호의를 시험하려고 그러는구나. 믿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춤바람 나면 원래 눈이 뒤집힌대요. 예. 이제는 오자마자 다짜고짜 춤부터 춥니다.
とても楽しかったわ。さようなら。
솔직하게 말해야죠.
私のために、そんな。後悔はしていない。
<laughs> 야, 씨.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야, 이거 세이브 안 했으면 난리 날 뻔했네. 아, 오토 세이브가 됐을래나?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이거. 아무도 본 적이 없다니까 인어랑 행복하게 그냥 계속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가장 최고의 해피엔딩이 아닐까 하네요. 예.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 퀘스트를 다 완료하고 나서 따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인어약을 3번 먹을 경우에 황제가 이제 나라 팽개치고 이제 인어랑 물속에서 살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매머드 술집에 원래 인간 춤추는 무희가 있어요. 그 친구도 동료가 된답니다. 그 무희가 계속 술집에 있다가 인어 퀘스트 진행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약을 3번 다 드시고 인어랑 행복하게 살고 다음 세대 황제로 그 인간 무희까지 동료로 얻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